국문학과의 피로. 과제 제출 10분 남았잖아. 빨리 하자. 빨리. 바빠 죽겠는데 누구야?
선배님, 늦은 밤 죄송합니다. 자소서 때문에 여쭐 게 있어서요. 선배님이 마침 국문학과시잖아요.
무슨 엿을 줄 건데? 호박엿? 물엿? 엿 안 줘도 되니까 방해하지 말아라.
공부 중? 하루만 해서 되겠냐? 암튼 권투를 빈다야. <laughs>
권투.
나한테 좀 맞아볼래? 맞아볼래? 이번엔 또 누구야?
공부하느라 힘들지? 건강도 챙기면서 쉬엄쉬엄 해. 어이없어.
이래라 저래라 무조건 무난하다.
빨리 나으세요. 따분해. 안 돼.
이것은 국문인가 고문인가? 피로엔 역시 박카스가 맞춤법이지. 누구나 나만의 피로가 있다. 여러분의 학과 피로가 다음 박카스 광고가 됩니다. 박카스 아니고 박카스.